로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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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득일지도? <laughs> 웃기네. 무슨 벨이네. 야, 한 이백은 박았어. 농담 아니고. 야, 이천은 박았어. 얘 하나, 어, 세 명이지? 따다딴. 뭐야, 로스방이었어요? 왠지 애들이 따로따로 내리더라고, 상대팀. 얘네 세 명이네? 하나 다운. 십 초 감아? 십 상남자는 십 초 감아도 돼. 강자의 권한이지. 가스. 오! 잘못 쐈어. 오, 다운! <laughs> 야구선수. 음. 음. 오! 오! <laughs> 이거 뭔데? 데뷔인 줄? 야, 그거 하나 개피다. 어우. 하나 크랙. 어, 잡았네. 나이스. 공짜. 돈 벌어 왔다가 당해버렸구나. 이상한 친구. 저거도 개피? 이거 우리 궁이야? 당연히 아니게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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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 그냥 힐할게. 나이스. 아스가 우리 팀들. 궁 뭐야? 꼬라지 궁. 뭐야, 사람 있었어. 분신 아니었어. 어디야? 죽어! <laughs> 원하도 했대. 나이스. 오는 것까지 잡았음. 개꿀. 비켜! 아, 모임. 어디야, 어디? 핑 좀 찍어줘. 머리 위. 분쇄해버리기? 분쇄탄이거든요. 너는 다시 금지구역 들어가야겠는데? 챔피언! 어쩔 수 없었달까? 와, 다이아가 한 명밖에 없었어. 나머지 골풀이야. 있는 거 아니냐? 가운데 먹혔지.
아니 이거 옆에 있는 거 뭐임? 변태 같네? 오 뒤집번. <laughs> 아니 옆에서 뭐야 변태 같은 새끼. 아 제발요 형. 레전드 이게 사네. 오 이런 이런 친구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참지 않아. 아 이거 저거 할 때 잡을걸. 아니야 공 던지지마 공 던지지마 공 던지지마. 형 그걸 왜 던져요? 얘도 근데 디지털이 있었잖아. 이 녀석 없는 척 했구나. 일부러 못 맞췄구나. 우리 페파님 일부러 안 맞추셨네. 디지털이 있는데 이렇게 못 맞출 리가 없잖아. 오해. 페파 지켜. 로스 뜬다는데? 나도. 너도? 야 나도. 이거는 디도스 아니고 그냥 서버 이슈인 듯? 내가 말했잖아 여기 보고 있으라고! 얘들아 와! 우리 공이야? 아 얘들아. 와 방금 트래킹 개 그냥 미친놈이었다. 짐승이었던 듯. 저 왔어요? 오! 로바 어디 갔어? 아프제? 따갑제? 마음이 아플 거야? 얘네 로스 안 뜨나? 어어어어 맞추, 맞추는 듯한 맞추지 않는 듯한 맞추는 듯한 맞추지 않는 듯한 장전이 되는 듯한 장전이 안 되는 듯한. 여기까지 땡겨. 계십니까? 아 아깝다. 이걸 살려? 진짜 제정신 아닌데? 저거 찐핀데. 아 로스 진짜 게임. 어허 진짜 열받아. 어우. 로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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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득일지도? <laughs> 웃기네. 무슨 벨이네.
야, 한 이백은 박았어. 농담 아니고. 야, 이천은 박았어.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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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니마, 그 정도면 죽어주셔야죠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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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기, 여기, 여기 봐야 돼, 여기 봐야 돼. 거기 숨어 있었구나. 사운드 들었던 게 얘네였구나. 와, 저 개핀데. 나이스. 하나 눕혔고, 둘 눕혔고. 이 녀석들 안 되지. 엄마, 안 돼요. 죽고 싶지 않아요. 뚱, 잘해. 그 이거지. 칠십오, 이백칠십오? 이백칠십오 점 정도 벌었네요. 짜다 짜. 기본 스-, 뭐냐, 기존 스킨이 그렇게 이쁜 게 있던 것도 아니고. 오, 이거 스킨 새 거네. 우리 할 수 있잖아, 얘들아. 이거거든. 레이스 개 잘해줬네. 아주 훌륭합니다. 오, 이거 개꿀인데? 제발 터지기 전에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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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아니 이게 이렇게 맞아요? 응, 나 코스틱이야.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. 아, 어, 추공탄인 줄 몰랐음. 죄송한데 고맙습니다, 오픈해줘서. 이겼구나! 해냈구나, 얘들아. 이게 코스틱이거든. 상대 들어오는 거 딱 막아주면서 가스 깔고 우리 팀 안 가지만 내가 먼저 선push 해가지고 다 들어오게 만드는 캐리. 결국 일 선은 내가 쓰는 거요. 누군가는 서야 해. 저는 잘하는 게 아니에요. 남들보다 이 초 정도 더 용감할 뿐입니다. 거미 잡아버릴까? 거미 잡으면은 템은 잘 나온단 말이야. 못 참겠다. 그냥 하겠습니다. 야, 야무지고요. 화생방. 사이더 화생방 지렸구요. 오, 얘네 나오는 거 봐. 도망온다. 처음 봤어, 얘네 나오는 거. 오른쪽 혼자 있는 애인데 거미 잡는다.
아, 십 필인데. 오케이, 일로 올 줄 알았어. 방링 확인하자고요? 어, 그럴까? 나 포스틱이구나. 뭐야? 뭐야! 어디가! 얘들아, 왜 니들 안 쏴! 준내 잘 쐈는데. 어, 지하에 있는데요? 지하랑. 그렇겠냐? 오케이! 들어오던가! 가스 어떻게 감당할 건데? 하나 더. 니가 뭘 할 수 있는데? 서든식 폭탄 피하기. 안 되네. 링이 죽였다, 쟤. 오케이, 다운. 아래에서 살리나 본데? 그렇지. 휴대였잖아. 우리 머리 위에 있다. 아, 이거 얘네 one down 시켰는데 시어 공 때문에 방법이 없네. Nice one down. 미쳤네. 천천히 해봐. 어, 이게 왜? 아니, 이게 왜 맞아? <laughs> 이게 죽는다고? 가스, 가스, 가스! 할만하다. 빼까마, 빼까마. 아니, 배터리 감지? 갑발 좋았다. 나이스. 가자, 가자. 앞으로, 앞으로 전진. 아, 얘도 갑발했다. 가스 많이 깔아놨어. 이게만 해. 나, 나 방패로 써. 나이스! 이거거든! 호! 에이스 이거거든! 지렸다. 캐리. 에이스 캐리. 하지만 내가 저기에 가스를 깔고 몸을 비벼주는 덕분에 이기지 않았을까? 후. 사백 점 먹었네.